Where are you from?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나도 나도 나도. <laughs> 뭐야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, 다 같이 실패하는 거야? 아. <laughs> 개구. 와, 이거 아무도 없어. 숙련도 찍은 사람이? 와, 너무했다. 와, 깼다. 깼다. <laughs> 아, 근데 난 꼬리고 먹었어. 광석이 제일 낮았네. 44 됐다. 하드모드. 하드모드. 와.